제백육십 차 원내대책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인영 원내대표의 모두 발언입니다.
대통령께서는 어제 조국 장관을 임명했습니다. 의혹으로 판단하지 않고 권력기관 개혁이라는 시대 정신으로 판단했다고 하셨습니다. 대통령의 고뇌에 찬 결단이 진실과 거짓의 충돌에서 다시 진실의 가치가 빛나고 진실이 거짓을 넘어서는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것이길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조국 장관은 법무행정의 탈검찰화로부터 비대해진 검찰 권력의 분산과 민주적 통제, 그리고 더 나아가 사법개혁 전반과 관련 법무행정의 소임을 전력을 다해 감당하길 기대합니다. 자신과 가족에게 쏟아진 수많은 의혹과 수사 앞에 엄정하며 돌아본 삶과 앞으로 살아갈 삶에서 더욱 엄격하며 갖은 모욕과 모멸 속에서도 견뎌내며 다져진 자신의 소명에 충직하게 임하길 거듭 기대합니다. 청문회를 전후로 지난 한 달의 시간 동안 백삼십만 건이 넘는 기사 수 그대로 국회는 진실을 둘러싼 세기의 대결장이었습니다. 국민은 국민대로, 국회는 국회대로 격렬했습니다. 야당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조국 장관 후보자를 부정했고 검찰은 수사로 조국 후보자를 정조준하기도 했습니다. 적지 않은 국민은 진실의 이름으로 행동하라 명령했고 더불어민주당은 후보에 대한 철통 방어를 자임해야 했습니다. 저는 이 어색한 조합이 검찰의 정치가 다시 시작된 것이 아니길 지금도 바랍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검찰발 피의 사실이 시중에 유포된다는 이 의심만큼은 정말 기우이길 바랍니다. 그러나 불과 열흘 안팎의 짧은 시간에 삼십여 건이 넘는 피의 사실이 유포된 흔적에 대해 검찰이 한 번은 제대로 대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검찰의 독립성, 중립성을 확고히 신뢰하듯 검찰은 어떠한 경우에도 정치를 해서는 안 된다는 국민의 명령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청문회가 남긴 상처와 과제를 안고 우리는 모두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모두가 한 단계 성숙해지면서 우리의 미래를 희망으로 만들어야 할 시간입니다. 국회는 국회다운 자리로, 장관은 장관다운 자리로, 검찰은 검찰다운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검찰은 공정하게 수사하고 장관은 단호하게 개혁하며 국회는 따뜻하게 민생을 보살펴야 합니다.
그런데 다시 우리 국회는 대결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야당은 해임 건의안과 국정조사 그리고 특검을 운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야당의 태도는 분명 본질에서 정쟁이며 어쩌면 그보다 못한 분풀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루도 지나지 않은 장관의 무엇을 평가하여 해임 건의안을 만지작거립니까? 자신들의 고소고발로 시작된 검찰 수사의 와중에 무엇이 못 미더워서 벌써부터 국정조사와 특검을 운운합니까? 이것은 모순이며 이율배반입니다. 야당이 이성과 합리의 무대로 돌아오길 기대합니다. 따질 것은 따지되 민생을 오롯이 챙기는 것이 국회가 있어야 할 제자리입니다. 싸울 땐 싸워도 일할 때는 다부지게 일하자고 제안합니다. 결국 국민의 눈으로 보는 이번 사태의 본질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정치냐 정쟁이냐입니다. 이것을 오늘 우리 국회에서 여당과 야당은 대답해야 합니다. 또 하나는, 또 하나는 검찰의 정치냐 검찰 개혁이냐입니다. 이거 역시 오늘 검찰과 조국 장관은 국민 앞에 대답해야 할 것입니다. 검찰이 패스트트랙 관련 수사를 맡기로 하고 경찰에게 사건을 넘겨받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한치의 치우침도 없는 엄정한 수사를 요구합니다. 오직 법과 원칙에 따라 처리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동안 민주당은 패스트트랙 관련 경찰 조사에 삼십 명이 넘는 국회의원 전원이 성실히 임했으며 앞으로 검찰 수사에도 계속해서 적극 협조할 것입니다. 그러나 자유한국당은 오십구 명 국회의원 전원이 경찰의 소환을 거부했습니다. 특히 법무부 장관을 지낸 황교안 대표조차 경찰 수사를 거부했습니다. 경찰 조사를 거부했습니다. 법치주의를 강조했던 자유한국도 그렇지만 자유한국도 그렇, 아, 죄송합니다. 법치주의를 강조했던 자유한국당도 그렇지만 법무장관과 총리 시절 불법, 필법, 준법 보장을 강조했던 황교안 대표까지 이럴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황교안 대표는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싸웠고 또 불법에 대항해서 싸웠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했던 수많은 민주화 운동가, 통일운동가를 아마 황교안 공안검사는 구속하고 또 징역을 살게 했을 겁니다. 황교안 대표와 자유한국당은 이럴 때만 정의의 이름을 앞세워서 또 사칭해서 자신들의, 자신들이 벌인 폭력과 불법 행위에 따르는 그 책임을 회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위선입니다.
북미 대화의 시계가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대화 재개를 촉구한 지 삼 일 만에 북한은 화답했습니다. 이달 안에 북미 대화가, 북미 대화가 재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과 미국 그리고 남과 북은 잠시 닫았던 문을 열고 다시 평화의 길로 나서야 합니다. 올해 안에 확고한 성과를 만들 수 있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새벽 북한은 다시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평화로 가는 여정에 반하는 정신으로 강한 유감을 표명합니다. 미사일이 아니라 대화, 대결이 아니라 평화와 협력이 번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북한과 미국 당국이 천금같이 소중한 기회를 살려 이달 안에 한반도 번영의 길을, 한반도 평화의 길을 활짝 열어젖히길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